이재명 전 대표 관련된 소식으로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그거예요. 검찰이 이재명 전 대표의 재판에 대해서 더 이상 재판 끄지 못한다.
네.
하나씩 나눠서 빨리빨리 재판해달라 이렇게 법원에 요청을 한 건데요. 검찰이 이재명 전 대표의 대장동, 위례, 백현동 개발비리 및 성남에프씨 불법 후원금 재판을 사건별로 분리를 해달라. 분리를 해서 선고를 해달라 이렇게 법원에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 소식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네, 일단은 이재명 대표가 지금 중앙지법에 한 네 건의 혐의가 있는데 이 네 건의 혐의가 한 재판부에서 재판을 진행 중입니다.
예.
그런데 이 네 건 중에 한 건만 지금 심리를 했고 일 년 사 개월 동안 한두 건만 했고 아직 두 건에 대해서는 심리조차 하지 않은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기록을 펴보지도 못한 상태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너무 사건이 늘어진다. 분리를 해달라는 것이고요. 또 쉽게 설명드리자면 우리가 음식을, 음식을 여러 종류를 시켜놓고 그것을 내가 먹던 거면 남한테 못 주잖아요.
예. 예.
근데 아직 손도 안 댄 음식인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음식은 포장을 그대로 해서 우리 집에 가서 다른 식구들 주게 포장을 그대로 해달라는 거고, 이
아.
음.
음식을 포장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난 점심시간이 한정돼 있는데 저녁 시간이 한정돼 있는데 식당이 문을 닫아야 되는데 아직 손도 안 댄 음식이 있으니 이거 그대로 포장해 주세요 하는 그런 그렇게 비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손도 안 댄 음식 이거 어, 저 시- 아주 신박한데요.
아, 네. 이해가 쏙쏙 되네요.
<laughs>
네.
예.
네, 네.
<laughs>
네.
야, 저는 손댄 음식도 포장해서 가는데,
네.
<laughs>
예, 손, 손도 안 댄 음식은 네, 당연히 포장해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알아보니까 대장동 위례 성남에프씨 사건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먼저 기소가 됐고, 이재명 전 대표가 이어서 지난해 시월에 백현동 사건으로 추가 기소가 됐다고 합니다.
네.
이 사건도 기존 사건하고 이제 병합이 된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 사건을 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삼 부, 그러니까 김동현 부장판사, 이, 이분 이름도 상당히 <laughs> 유명해졌어요.
네. 네.
그래갖고 매주 일, 이 회 심리가 진행이 중인데 증거 기록이 이십만 쪽이 달한다 그래요. 그 변호사님 보시기에 이십만 쪽짜리 재판 이거 흔하지 않죠?
아,
아, 흔하지 않죠.
예.
이게 왜 그러면 늦게 기소한 것도 한 재판부에 몰아넣었냐.
예.
애초에 따로따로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사실 이거는 이제 검찰의 책임은 아닙니다. 검찰은 공소장만 관할에 있는 법원으로 보내요. 그럼 법원에 있는 행정부처가 이거를 알아서 부서에 나눕니다.
네. 네.
그런데 행정부처는 이 기록이 많은지 적은지 그거를 판단을 못해요. 그럼 어떻게 분류를 하냐.
네.
중앙지법 같은 경우에는 각 제, 저, 재판부마다 특수한 사건을 하도록 분류가 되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형사 이십사 부는 경제범죄, 형사 이십오 부는 뭐 식품보건범죄, 형사 이십구 부는 뭐 성범죄라는 것이고, 형사 삼십삼 부, 이 재판부가 선거범죄와 부패 담당 범죄입니다.
예. 음.
그런데 이 이재명 그 대표, 전 대표 관련 사건이 대장동, 백현동, 뭐 위례신도시, 성남에프씨 이것이 다 개발비리나 뭐 선거 부패 관련된 범죄이기 때문에 형사 삼십삼 부에 배당을 한 거고요.
이게 이십만 쪽이면 일 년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잠을 한숨도 자지 않고 밥도 안 먹고
예.
네.
하루 종일 기록만 봤을 때 한 시간에 스물두 쪽씩 봐야 돼요. 스물두 쪽, 스물세 쪽씩.
아, 예.
근데 이게 법서라는 게 기록이라는 게 법률 용어만 있었기 때문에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거든요.
네.
엄청 천천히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이게 아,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예, 예.
아,
아.
일, 일, 이 년 안에 하기는
네.
예.
불가능해서 기록만 읽기만 해도 지금 일 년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것을 분리를 해달라는 것이 검찰의 주장입니다.
네.
이거 챗 지피티가 봐도 한 몇 년 걸릴 것 같은데.
아.
아, 그럴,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그럼 그 현 상황대로라면 일 심에만 최소 몇 년이 걸릴 것 같은데요.
네.
여기에 수원지법 대북 송금까지 합쳐졌으면 더 길어졌겠네요.
맞습니다. 지금 그 일 심만 한 건만 봤는데 일 년 사 개월이 됐으니까 지금 파-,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오 년이 넘어가는 것이고 여기에 대북송금 사건이 오면 육 년, 칠 년도 넘어갈 수 있을 것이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네. 네.
예.
아,
어, 수원지법 대북송금 사건이 수원지법에 있다는 것은 좀 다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육 년, 칠 년 이거면은 그 정권이 바, 그 한 번 대통령이 바뀌고 바뀌고도 그냥
바뀌고 나면 되죠. 네.
네.
예. 이거는 그럴까요?
강, 강산이 바뀔 수도 있어요. 십 년
예, 강산이
네, 육 년이면
후에.
바뀌고 예.
<laughs> 예.
초등학교를 한번 졸업하고.
예. 우리
<laughs> 네.
예.
실제로, 실제로 양승태 대법원장
네.
아, 맞아요. 예.
사건 같은 경우에 첫, 그 이천십구 년에 기소를 했습니다.
예. 예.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기소를 해서 오 년 만에 지금 최근에야 일 심 선고가 났고 항소심이 진행 중인데 일 심을 천팔백십 일 동안 했어요.
예. 와. 예.
예, 천팔백십 일 동안, 천팔백 일
천팔백십 일.
와.
동안 일 심을 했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항소심으로 오지 않았습니까?
예.
항소심으로 왔는데 이 여기 특단의 조치를 내립니다. 뭐냐면 이 형, 서울 고등법원 형사 십사 다시 일 부인데 이 담당 재판부는 오월 칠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두 달 동안 사건 배정을 하지 말자.
예. 하지 말자.
아,
아, 사건 배정을 아예 안 하고 오로지 이 사건만 보자.
몰빵 해주자.
몰빵. 예.
예.
근데 두 달 동안 아마 이 사건만 하루 종일 기록만 봤을 때 그 시간도 이제 다 못 볼 수가 있을 것이다라는 것이고, 이 이재명 재판도 이 양승태 대법원장 재판처럼 오 년, 육 년 걸리면 어떡하냐.
예.
네.
음.
그 각각 분리를 해서 분리 선고를 하고 분리해서 진행을 하자라는 것이 검찰의 주장입니다.
예. 아, 그렇고 저 보니까 저 수원지법의 이 대북송금 사건도 이제 중앙지법으로 몰아달라고 원래 이제 이재명 전 대표 측에서 요청을 했는데 최근에 대법원이 기각을 했잖아요.
네.
요거 십일 일 만인가 아주 신속하게 기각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기류를 타가지고 이 재-, 다른 재판도 좀 일찍 끝내자, 검찰이 이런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왜냐면 이 대북 그, 그 송금 사건에 대해서, 어, 그, 뭐야, 그 병합 신청을 한 것 자체가 시간 끌기예요. 무슨 말이냐면
예.
음,
병합 신청을 지난번 말씀드렸다시피 고등법원이 관할이 다르면 대법원에 신청을 해야 되는데 대법원에 신청을 해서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재판이 또 정지됩니다.
그쵸. 예. 아.
그게 사건이 어디로 갈지 모르기 때문에 법원이 또 심리를 안 해요.
네.
예.
그래서 그 병합 신청을 하는 것 자체가 시간 끌기용인데 이거를 이제 대법원이 간파를 했는지 굉장히 발빠른 결정을 내린 거죠.
예. 예.
십일 일 만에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아. 십일 일 만에 길-, 결정을 내렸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검찰이 이재명 전 대표의 병합심리 신청 반대 당시에 대법원과 서울중앙지법에도 대장동 위례 신도시 사건을 먼저 분리해서 선고해야 한다, 이런 의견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럼 대장동하고 위례 사건은 별도 선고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 형사소송법 삼백 조에 보면 변론의 분리와 병합이라 그래서 법원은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에는 법원의 직권 혹은 검사나 피고인, 변호인의 신청에 의해서 변론을 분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인지 아닌지를 이제 해석하는 게 어, 법리적 해석이 될 것인데 검찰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네.
오죽하면 이 분리 신청을 했을까? 왜냐면 뭐 우리가 어 그럼 처음부터 아예 분리 신청을 재판 시작할 때부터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라고 궁금증을 가질 수도 있는데 변론 분리라는 거는 보통 어느 때 하냐면 공동 피고인들이 많습니다.
네.
피고인들이 많은데 서로 다른 주장을 하고 있어서 그 같은 재판을 하다가 이 피고인을 증인으로 세워야 되는 거예요.
음. 예. 음.
음,
그럴 때는 변론을 분리합니다. 너네 그럼 재판 따로 받아.
예.
음,
분리해서 대신 네가 상대방 재판에 증인으로 나와. 그렇게 해가지고 분리했다가 다시 병합하기도 하는데 요거 말고는 변론 분리를 본 적이 없어요. 예,
아,
아.
양이 많다 그래서 변론 분리를 한 적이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뭐 피고인이나 변호인이 신청한 것도 아니고 법원이 뭐 자기 직권으로 하는 것도 아닌데 제가 왜 검찰이 이런 거예요.
예.
이제까지의 수많은 정치인들이 재판을 했고 재판이 길어지긴 했지만 이렇게 이재명 의원처럼 재판에 불출석하고 불출석 사유서를 냈는데 그걸 기각했는데도 또 불출석하고
예. 예.
아,
이런 약간 오만방자한 태도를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야, 야 이건 특수하다. 야, 이, <laughs> 이 피고인은, 이 피고인 이재명은 예측 불허구나.
야, 예. 예.
굉장히 특수하다. 이거 시간을 언제까지 끌 줄 모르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검찰도 참다 참다가 특단의 조치를 내린 게 이제 변론 분리 신청을 한 겁니다.
아,
아.
이제 그 법원도 이러한 사례가 없기 때문에 선례가 없, 거의 없기 때문에 뭐 있긴 있지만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고심을 할 것 같아요.
뭐 이런 거네요. 여태껏 이런 재판은 없었다.
네.
이것은 재판인가 연기인가 뭐 갈비인가 통닭인가 <laughs> 수원 왈가 아니, 재미없었.
<laughs> 네. 네.
예, 영화
<laughs> 네.
<laughs>
얘기했는데 예, 제가 아까 들으면서 그 생각 확 나.
일절만 해야 됩니다. 네.
짧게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네, 네.
<laughs> 네.
그러면 제가 또 알고 싶은 게 그 대장동 사건하고 위례 신도시 사건은 굉장히 구조가 유사하잖아요.
네.
사이즈를 이제 대장동 사건을 좀 줄여놓은 게 위례 사건이고 그 위례 사건이 어떻게 보면 대장동의 그 연습 게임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전에 이제 사실관계를 보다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사실관계가 비슷한 경우에는 더욱더 이제 이거를 병합을 해가지고 같이 다룰 가능성이 높겠네요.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그, 그 대장동하고 위례신도시 개발 비리고 백현동도 개발 비리고 성남 에프씨 사건만 개발 비리가 아니라 어떠한 네, 후원금인데 뭐
예. 예. 후원금, 예.
음,
특정 기업한테 어, 인허가 청탁을 받고 나서 그러면 성남 에프씨에 후원을 해라 그래서 백삼십삼억 정도를 후원한 사건인데 이 성남 에프씨 사건이 사실 더 심각해요. 뭐가 심각하냐면 이건 지금 현재 두 갈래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예.
이재명 전 의원은 서울중앙지검에 있고 이제 돈을 주라고 지시한 사람 서울중앙지검에 있고 돈을 준 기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네.
그 기업들의 임원들은 지금 성남 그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서 재판이 진행 중이에요. 어 그러면
아, 네.
음.
이미 재판이 진행 중이니까 빨리빨리 이재명도 얹혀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라는 것인데
네.
네.
여기에 지금 신청된 증인이 사백십 명입니다. 사백 명이 넘어요.
아.
왜 사백십 명이냐면
예.
네.
증거로 들어가는 것이 이제 기업과 성남시가 주고받은 이메일, 뭐 서류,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사실 공문서고 이러면 증거 능력이 다 인정이 돼서 보통, 보통 변호사들이 동의를 합니다. 이 공문서니까 동의할게요 하는데 이, 이 성남 그 기업들의 임원들, 성남 F, 이재명이 지시를 받아서 성남 에프씨에 돈을 줬다고 의심되는 기업들의 임원들의 변호인이 모든 증거를 부동의합니다.
네.
그럼, 그럼
아.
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메일 작성자, 이메일에 있는 이름들을 다 불러야 돼요.
아.
법원으로. 그리고 모든 서류의 작성자를 다 불러야 돼요. 다 법원으로 다 불러서 이 서류 네가 작성한 거 맞아요? 아니요. 이거부터 시작을 해서 서류 작성하게 된 경위, 계기, 작성한 일자, 장소가 이게 맞는지, 이 서류 뭐 성남시청에서 작성했나요? 아니면 어디 카페에서 작성했나요? 이런 걸 하나씩 하나씩 다 물어봐야 돼요.
와.
예.
사백십 명에 대해서.
네.
아.
그래서, 그래서 검찰이 아니 이거 완벽한 공문서고 작성자가 명확한데 변호인이 이거 증거 부동의하는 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라고 재판장에서 따졌는데 판사님들은 정해진 법대로 해야 되잖아요.
예.
네.
예.
형사소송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어.
그렇게 되어 있고, 근데 그럼 법이, 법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법은 이제 상식을 따라가잖아요.
네.
상식이 있는 변호사들은 아, 이 서류 작성자가 명확하네요. 그 동의합니다. 뭐 이런 건데 약간 재판 시간 끌려면
네.
음.
동영상이 있는데도 그 동영상 조작돼 있다. 동영상이
아.
아.
있는데 뭐 이게 뭐 딥페이크니 뭐니 뭐 이렇게 주장하는 변호사들도 있고 시간 끌기를 마음먹으면 하염없습니다.
예.
그래서 성남 에프씨를 지금 만약에 분리를 안 한다.
어. 네.
예.
그럼 이 방식대로 이재명, 이재명 피고인도 사용할 것인데 이재명 피고인 재판에도 한 사백 명의 증, 증인이 추가 신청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제가 또 재판을 잘 알잖아요.
네.
네.
재판을 잘 알다 보니까 뭐 저와 관련된 거나 아니면은 또 저와 관련된 다른 사람들의 재판이나 접해보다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동영상 같은 경우에 이거 해시값이 맞는지 또 따져봐야 된다. 이거 뭐 아니면 씨디가 뭐 맞는지 뭐 해봐야 된다.
아, 네, 네, 네. 네, 네, 네.
이렇게 해갖고 아니 뻔히 다 나와 있는 건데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재판 끌려고 하면 진짜 한도 끝도
네.
네, 한도 끝도 없습니다.
없어요.
예,
아.
예, 예,
녹취파일 다 들어봐야 된다. 한도 끝도 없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보통 이렇게 재판이 길어지면요, 판사 인사도 여러 번 있게 될 거잖아요.
네.
그러면 판사도 판결에 부담을 가질 것 같은데 이게 어떻습니까?
네.
절차도 막 여러 번 반복되고 그렇죠.
예, 이 판사도 이제 공무원이니까
네네.
예.
판사 공무원의 인사 이동은 보통 이 년입니다.
네.
이 년인 거고 한 법원에 거의 최대 사 년까지 있을 수가 있어요.
음, 이 년. 네.
네.
근데 인사 이동이 이 년인 이유는 한 법원 안에 형사부에 이 년 있었으면 민사부에 이 년 있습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행정부에 이 년 있다가 형사부에 이 년 있고 이렇게 이 년마다 재판부로 옮겨 다니는데 옮길 때마다 본인이 지금 현재 심리 중인 사건에 대해서는 어, 인수인계처럼 쪽지를 남긴다고 봐요.
네.
이, 제, 이 재판의 쟁점은 뭐고 증거조사는 어디까지 했고 이런 요약을 남기는데 지금 이 사건 기록이 이십만 쪽이 넘어가니까 이 요약만 해도 뭐 천 페이지 이상이 되지 않을까.
아.
요약만 해도 책, 책 한 몇 권이 되는 거예요.
예.
정리도 어마어마해서 거기에 대한 부담이 이게 결국 한 재판부에서 맡기에는 너무 부담이 큰 거 아니냐.
네.
네.
다른 사건이면 나눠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한 필요성이 제기되고요. 저는 이번에 좀 이게 좋은 분리를 할 수 있는 좋은 선례가 돼서 앞으로 또 정치인이나 대기업인들에 대한 이러한 사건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예. 예.
한 명에 대한 여러 가지 사건이 있으면 그걸 좀 분리해서 할 수 있는 좋은 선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그 재판 담당하는 이제 판사 인사가 보통 이 년 정도로 말씀하셨는데 예전에 이제 문재인 정부 때를 돌이켜 보면은 김미리 부장 판사라고도 있었잖아요.
네.
네.
이분이 이제 그 조국 사건 관련해서 담당을 했었는데 또 그때는 또 이런 분은 사 년을 또 이렇게 한
어,
아,
자리에 두고 그랬어요. 그래갖고 그 좀 여러 가지 말이 많았잖아요.
인사이동을 안 했군요.
네.
법원행정처에서.
나중에는 이제 뭐 이분이 휴직하고 나오고 그랬는데 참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아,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이 년이에요.
이 년입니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이 년 하고 또 다른데 뭐 다른 지방도 많이 가고 사실
네.
음, 네.
법조계가 지방 이동이 많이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그 이재명 전 대표와 관련된 사건 중에 연계된 사건 중에 분리 선고한 사례가 또 있지 않나요? 뭐 쌍방울 같은 경우에는?
네, 맞습니다.
예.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에게 어, 지금 대북송금 문제와 그 뇌물, 뭐 뇌물공여 문제 혐의에 대해서는 분리해서 선고를 했고요. 이분이 원래 기업 범죄라 그래가지고 횡령이나 배임 등 사건도 있었어요.
예.
근데 이 횡령, 배임, 대북송금, 뇌물공여를 다 열거해 놨을 때 대북송금과 뇌물공여만 먼저 선고를 한 거예요.
네.
그 횡령, 배임은 기업 범죄니까 별도로 빼서 판단을 하겠다 해서 분리 선고를 한 가장 최근에 사례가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시월쯤에는 위증교사랑 그다음에 선거법 관련 사건이 있을 거잖아요.
네.
이 경우에도 만약에 일 심에서 유죄가 나온다 한들 또 버틸 수 있는 기간이 앞으로도 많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항소심이 있고 대법원까지도 버틸 수가 있는데 지금 또 민주당 전당대회 기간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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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거의 뭐, 뭐 득표율이 뭐 구십, 구십구 퍼센트, 구십, 구십팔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네. 네.
구십일 점 칠 퍼센트.
네.
아, 구십일 점 칠 퍼센트.
예.
네.
예.
네.
근데 이게, 아, 그 자고 일어나니까 또 민주당의 서, 미국 민주당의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를
네.
네.
했더라고요.
아.
예, 우리나라 민주당도 좀 미국 민주당 바이든 사퇴한 것처럼 <laughs> 약간 존중받는 선택을 해야 되지 않나.
네. 네. 네.
예.
지금 미국 민주당 바이든의 사퇴는 약간 존중받는 분위기입니다.
예.
아, 네.
예, 알아서 포기를 했고 당원들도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우리나라 민주당, 대한민국 민주당에서도 한번 존중받는 선택에 대해서 어, 이러한 그 이재명 대표의 재판 과정에 대해서 좀 꼼꼼히 살펴보고 당원들이 결정해야 된다라고, 예, 좀 바람이 있습니다.
네.
예, 댓글을 보니까 빨리 구속하세요. <laughs> 지겨워요.
<laughs>
언제쯤 그 이름 안 듣고 살 건지 이런 댓글들이 있는데 이제 재판이 오래 가긴 참 오래 가네요.
네.
예,
네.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분리 선고를 하게 되면 또 시간을 끌기가 어렵게 되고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삼 심 전에 지금, 지금 스피드로 봤을 때는 선고가 어떻게든 날 것 같은데 삼 심 전에 확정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대선 가도에도 영향을 좀 미치겠네요.
미칩니다.
예.
예. 그리고 항소심은
음.
예.
항소심은 일 심보다는 훨씬 빨리 끝납니다.
아, 맞네. 예.
무엇이냐면 아까 뭐 증인 신청 뭐 사백 명 증거 신청 뭐 몇백 건 말씀드렸는데 항소심에는 그 형사소송 규, 규칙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항소심에서 증거나 증인을 신청하려면 일 심 때 이 증인과 증거를 왜 신청하지 못했는지 그 사유를 빽빽하게 적어야 됩니다.
예. 음.
어,
예.
예를 들어서 이 서류가 일 심 때는 안 나왔다가 최근 들어 나, 공개된 서류다.
빽빽하게. 네.
뭐 이렇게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항소심 재판부는 이거 왜 일 심 때 증인 신청 안 했죠?
예.
기각하겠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직권으로 증거를 기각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항소심에 대해서는 그냥 사실 재판을 세네 번, 두세
아,
어.
번만 하고 끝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
그런데 아까 양승태 대법원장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록은 봐야 되잖아요.
네. 예.
재판을 두세 번만 끝내더라도 기록을 보는 게 시간이 걸리니까 두 달 동안 기록만 봐라.
네.
음.
그래서, 그래서 다른 사건을 배정하지 않는 것이죠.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궁금한 부분이 검찰은 왜 그동안에 분리 신청을 안 했던 건지, 왜 이게 합쳐서 기소를 한 건지 그런 거에 대한 좀 궁금증, 의문이 좀 제기가 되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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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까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제 여러 명이 밥을 먹으러 가서 야, 우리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이거 시키자 라고 해서 요리를 여러 개 시켰어요.
예. 음. 예.
네.
근데 아, 시간이 없는 거야.
아,
아, 이렇게 클지 몰랐다.
한 명이 너무 천천히 먹어. <laughs> 뭐 두 명,
네.
예.
두 명이 너무 천천히 먹어요. 그래서 남은 음식 싸주세요 이런 경우나
예.
아,
예.
아니면 배가 부른 거죠. 소화가 안 돼요. 이게 지금 소화를 해야 되는데
네.
예.
소화가 안 돼서 남은 음식 싸주세요 이런 것처럼 몰랐던 것이죠.
아,
예.
이렇게 피고인 측이 오만방자하게 시간을 끌고 재판에 불출석하고 이것도 몰랐던 것이고
아,
음.
일반 상식적으로 검사가 이, 이 수사를 오랫동안 했으니까 증거를 꼼꼼하게 준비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예.
이 증거에 대해서 일률적으로 막 다 부동의를 한다던가 전면 부인을 한다던가 이럴 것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이죠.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이런 피고인 처음이다. 세상에 이런 피고인은 없었다.
아, <laughs>
<laughs>
라고 해서 그러면 우리도 이런 일이 없던 것처럼 대응을 해야 된다.
네.
예.
세상에 없던 일로 대응을 하자 그래서 그 분리 신청을 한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드디어.
아, 알겠습니다.
네.